오늘은 5km 조깅을 좀 해볼까 합니다. 작년에 100대 명산 완주한 뒤로 운동을 거의 못했어요. 무슨 운동을 좀 할까 하다가 재봉이가 런닝을 또 먼저 시작을 했어요. 예, 마라톤 대회도 좀 몇 번 나갔다 오고 또 대회 나가고 하는 거 보니까 아, 나도 한번 좀 뛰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추천을 받고 뛰어보려고 합니다. 천천히. 살도 좀 많이 쪄가지고 요즘에 집 근처 동네 한 바퀴 한번 슬슬 뛰어보려고 합니다. 한 대략 5km 될 것 같아요. 예. 숨 이렇게 가쁘지 않을 정도로 조깅하는 정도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뭐 다른 뭐 장비는 없습니다. 예. 시계도 그래서 빌려왔어요, 제가. 예. 이거 저기 뭐야, 재봉이가 브러치 뭐 10년 된 거라나 뭐 하여간 심박수만 알 수 있게, 예, 요거 한번 시계도 한번 제가 뭐 다른 건 없으니까 어플 있더라고요. 여기 런데이 어플이라고. 예, 런데이 어플 켜가지고 페이스를 알려주는 것 같더라고요. 1km당 페이스를 알려주는 것 같아서 요거 키고선 한번 같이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뛰어보겠습니다. 네, 가보시죠. 옛날에 한번 저기 헬스장에서 런닝머신에서 한번 이렇게 좀 연습해 본 적이 있었는데 그 뒤로 뛰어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한 6분 30초대로 뛰어보는 거를 목표로 해보겠습니다. 그 정도면은 그래도 할만하지 않을까 싶어요. 차도 지나갈 때만 조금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샛길 따라가면은 저희 강 다리가 나와요. 네, 뚝방길로 가가지고 한번 쭉 달렸다가 저 멀리 반대편 찍고 다시 돌아오는 한 바퀴 도는 코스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아, 1km 6분 50초래요. 일단. 예. 아, 여기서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어휴. 여기로 이제 올라가면은 뚝방길이 나올 겁니다.
이렇게 길이 나져 있죠. 이 겨울인데 이렇게 덥네요. 낮에 뛰니까 또 땀나네 벌써. 아. 자, 이렇게 올라오면은 여기 이제 뚝방길이 보여요. 저쪽이 이제 시내, 충주 시내예요. 저 멀리 보이는 데가. 그리고 저희 집이 저기 산 가운데 저 중턱 어딘가에 있어요. 영상이 잘 보이려나 모르겠다. 저쪽이 우리 집이고, 요렇게 지금 한 바퀴 돌아온 겁니다, 제가. 예. 그래서 이렇게 왔고요. 저기 뚝방길 끝자락 저 끝까지 갔다가 아파트 돌아서 다시 저렇게, 예, 마을길로 들어가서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지금 심박수는 한 150 나오네요. 150, 140, 150 사이. 아, 100대 명산 돌면서, 예, 등산을 또 많이 했으니까 다음 한 해는 뜀박질, 런닝을 좀 하면서 체력을 좀 키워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
현재까지 2km를 달려왔습니다. 도달 시간은 13분 35초입니다. 현재 페이스는 6분 46초입니다.
아, 딱 좋은 것 같아요. 예. 2km째 왔고요. 아파트까지 왔고요. 조금 더 끝까지 뛰어보겠습니다. 여기가 다슬기, 올갱이라고도 하죠. 올갱이가 진짜 많이 잡혀요, 여기. 그래서 어르신들이 올갱이 많이 잡아서 이렇게 뭐 하시는데, 그래서 올갱이 해장국이 유명하기도 해요, 우리 충주가. 위험해요. 예. 종종 또 그 올갱이 잡으시다가 또 이 물살에 휩쓸려서 좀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그런 뉴스가 또 나오면 참 안타깝죠. 그래서 심박 한 150 넘기지 않도록, 예, 이렇게 대화를 좀 어느 정도 하면서 뛸 수 있는 정도의 페이스로 처음 초보자들은 좀 이렇게 뛰라고 하더라고요. 예. 강물 너무 이쁘죠? 예. 아, 좋네요. 자, 여기서 저는 이제 턴을 해서 더 가면은 차도가 있고 위험하니까 돌아가겠습니다. 여기서 턴 찍고 보도블록으로 뛰겠습니다. 어서 땀이 그냥 비 오듯이 쏟아집니다. 와.
현재까지 3km를 달렸습니다.
네, 3km 도달했고요. 계속 6분 30초 페이스라고 하네요. 네. <coughs> 진짜 6분 30초대로 5km 뛰는 것도 힘든데, 야, 10km 뛰는 사람도 대단하고, 하프 뛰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. 풀코스 뛰시는 분들은 진짜 존경합니다. 대단하신 분들이에요. 저 앞에 이제 들어가는 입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아까 여기로 나왔었거든요. 예. 여기가 이제 입구인데 생각보다 거리가 짧아요. 저 5km 정도는 될 줄 알았더니 5km가 안 되나 봐요. 지금 아직 4km가 안 울렸거든요. 그래서 저 끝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럼 한 4km 좀 넘지 않을까 싶어요. 도착하면. 4km 지금 울리네요.
도달 시간은 25분 42초입니다. 현재 페이스는 6분 25초입니다.
네, 딱 좋아요. 6분 30초 페이스 계속 유지한 것 같고요. 아까 여기로 나왔죠, 제가. 예, 여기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뛰어간 거거든요. 아까 여기 지금 안 들어가고 멀리 한 바퀴 더 돌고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 그래도 5km 가깝게 뛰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이게 뛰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막 급해져요. 예, 나도 모르게 막 빨라지고, 예, 페이스가 막 갑자기 높아지는데 그걸 잘 절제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서 턴해서 저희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계속 오르막입니다. 이제 천천히 뛰어볼게요. 그래도 어휴, 아유, 엄청 잘 짓네. 다 왔습니다.
운동하기 립을 완성했습니다.
아이고, 네, 6분 30초대로 4.7km 뛰었다네요. 4.7km. 예, 이렇게 5km를 정확하게 못 쳤는데 4.7km. 예, 한 30분 정도 뛰어봤고요. 6분 30초대로 이렇게 안 쉬고 뛰는 거는 뛸만 한 것 같아요.
자, 심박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심박도 봐야 될 것 같아요. 얼마 정도 나는지. 150? 평균 150 심박이었대요. 그래서 평균 150 심박이었으면 딱 초보자들이 이렇게 조깅하는 페이스로는 딱 좋았던 것 같아요. 예. 그래도 한번 이렇게 돌아보니까 너무 좋고요. 다음번에는 10km 한번 뛰는 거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10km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고요. 꾸준히 자주 운동을 해서 또 이렇게 뭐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, 기록으로 남길 수 있으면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또 씻고 출근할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